안녕하세요 여러분, 오늘 포트나이트 새로운 거 오십 대 오십을 해보도록 해보겠습니다. 영상이 처음이시면 좋아요, 구독 해주시고 처음으로 이번에 나온 오십 대 오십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십 대 오십인데 우리 팀명은 네 명이네요. 그러니까 네 명끼리만 대화할 수 있는 것 같아요. 근데 오십 대 오십 처음 해봐서 모르겠어요, 어떻게 룰이 되는지. 우리 네 명이 팀명인데 그럼 다른 사람 우리 팀인지 어떻게 알아? 다른 오십 명인지 이름이 안 뜨잖아. 그러니까 우리 오십 대 오십이니까 다른 오십 명은 색깔이 그냥 초록 저런 에러가 있나봐요. 아, 총 꽤 좋은데 왜 안 따라가지? 우리 네 명인데? 가자고 얘들아. 어디 갔어? 하하하하! 내 거야! <laughs> 건들지 마. 아, 오늘 뉴욕에 오늘 첫눈 내렸어요. 첫눈. 지금도 눈 와요. 첫눈. 아, 죽었다. 나도. 아, 이라 죽겠다. 아, 너무 빨리 내려가. 빨리. 예, 그래, 잘했어. 빨리 지워. 따라가, 따라가, 따라가. 아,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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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아! 아, 안 보고 있었어. 아, 죽었다. 어, 이거 느낌이 아닌, 이건 아닌 것 같은데. <laughs> 나도 도망쳐야 되겠다. 오십 명이랑 대화하면 진짜 웃기겠다. 아, 그거 여우면 괜찮을 것 같은데 오십 명이랑 막 진짜 정신 없을 것 같지만 재밌을 것 같기도 해요. 자, 그래도 이렇게 막 마음이 놓이잖아? 친구가 이렇게 있으면. 날 쏘지 않을 친구. 아, 몇 점 맞췄는데. 총만 좋은 거 있으면 이게, 이게 뭐냐고, 권총. 나는 따라가는 걸 무서워하지 않는 남자지. 돌진이다. 어, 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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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? 나 왜 날 쏴? 아니구나. 난 무서움이 없는 남자지. 사주경계. 고마워. 모르는 놈이지만 날 도와주고 있어. 와, 상대팀 내가 도와줘야 되겠는데? 어, 어, 뭐야, 어디서 오는 거야?
아, 총알이 없네. 아, 한번 맞췄어. 아, 이 총 너무 싫어. 다른 총 필요한데. 없네. 어, 진짜. 어우! <laughs> 나 죽는다. 어... 아, ready. Jenky, do you have any uh, bandages? Jenky? Jenky, do you have any bandages? 없어. 왜 날 무시해? 아, 나 삼. 조금 떨어져 죽겠다, 씨. Bandage. 어, bandage. Bandage 먹, 진짜 제발 먹지 마. 아, can I get that? 안 들리잖아. Can I... 어, 진짜 미안해. 나 bandage가 없어. 못 싸워. 어, 떨어졌다. 아, 진짜. 와! 와! 대박. 대박, 대박. 이런 중요한 순간에 찾다니. 제 저 망치에 한번 후들렸으면 죽었어요, 저. 운 좋게 살아남았어. 아, 그래. 이러고 있으니까 진짜 마음이 좋잖아. 아, 이십육 대 육이야? 오, 이기겠다. <laughs> 아, 게임 끝났다. 자, 어디로 떨어져? 어, 여기로 떨어진다고? 떨어져, 떨어져. 아, 노란색 혼자 토메이토 타운 가네. 근데 오십 대 오십은 혼자 가도 살 수는 있어요. 우리 팀원이 보이니까. 아, 누가 우리 팀원일까? 마지막에 떨어지는 것도 괜찮은 것 같아. 아, 우리 팀원들이다. 졸로 떨어지자. 저 누구 숨어있네.
Yo, bro, I'm on the way.
어, 내가 죽였어, 얘들아. 비켜! 비키라고! 아, 쟤 때문에 못 죽였어. 비키지.
어디야? <laughs> 아, 누가 날 쏘는지 모르겠네. 너무 많아서. 아, 누가 내 거 먹었어? 먹지 말라고, 내 거라고. 아, 노랑 죽었다.
I want help, man.
미안해.
Don't run.
<laughs> 어쩌겠니? 나도 살고 봐야지. 나도 사람 죽겠다 이거야. 아, 나 이거 사람 죽는다. 나가는데 딱 누가 앞에 있어가지고. 와, 우리 애들 다 죽어 지금. 낙엽 떨어지듯이. Got you, bro? Got you, bro? 누군지 몰라도 살려주겠어. 두 명인데 어디 있는 거야? 아, 아, 재미없게 저, 이겼다. 아, 이겼다.
Guys, all the way at the back.
Where Pleasant Parks? But why though?
I have no clue, but it's worth a try.
Ah,
Just trust me, trust me. It's gonna be a easy win.
There's gonna be five gold stars back there.
I don't know. The last game, like thirty of us were like in the same spot B one. 아, 이거 말고 삼십 명에서 같이 있는 게 더 좋은데, 막 삼십 명, 오십 명이 한 자리에. 어, 미, 자기 믿으라고 하니까 믿어야죠. 자, 세 번째 게임 바로 들어가겠습니다. 지금까지 영상이 마음에 드시면 좋아요, 구독하는 거 까먹지 마시고 잘 봐주십시오. 여기를 왜 가는지 모르겠지만 진짜 뭐 우리 애가 가고 싶다고 하는데 가야지. 노랑이랑 빨강은 어디 가는 거야? 너무 <laughs> 아, 너무 멀잖아 저거. Damn, you're far away. 십사 대 이십일. 아, 이거 안 좋은데? Yo, there's a lot. Oh my god, there's a lot of people at one twenty.
Southeast.
Yeah, one twenty southeast. There's like at least twenty right there. Oh, that's the rest. 와, 이거 졌다. 스무 명 다 저기 있어. 와, 이거 아닌데? 아, 여기 아홉 명이 끝이다. 하나, 둘, 셋, 넷. 어, 아홉 명 우리 끝. 아홉 명 대 십구. 여기 딱 우리 아홉 명이네. 맞췄다! <laughs> 아, 이걸 왜 안 쓰고 있었어? 아, 이걸 써야 되는데 왜 저걸 쓰고 있었지?
nine v eighteen.
어! 와, 미안해, 미안해, 미안해.
She's so low.
죽었다. 아, 내, 내 걸로 안 치네? 아, 총알이 없어. 총알이 없어, 총알이. 내가 살려줄게. 와, 총알이 없으면 내가 죽겠다, 이거. 저 위에 누구 있는데. <laughs> 총알이 없어요. 이거 좀 하자. 와, 이거 오 대 십사 졌다. 아, 안 돼! 아, 오늘 영상에서 끝나고요. 영상이 마음에 드셨으면 좋아요, 구독 해주시고, 그런 영상 많이 올리지만 이런 영상도 다른 게임도 올리니까 좋아요, 구독 해주시고, 좋은 하루 좋은 밤 되시고 언제나 본 건강하시고, Ever have a nice day, stay strong, bye bye, peace.